게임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이 게임 한 번쯤은 해보셨을 겁니다. 바로 영국 출신의 락스타 게임즈에서 만든 게임 프랜차이즈 지티에이 이야기죠. 천구백구십칠 년 첫 시리즈가 발매된 이후 흥행에 성공한 영화들보다 더 많이 팔려나가면서 그 인기를 과시하고 있는데요. 게임의 부정적 영향에 대해 이야기할 때 빠지지 않고 언급되며 항상 논쟁거리가 되는 게임이지만 그 재미만큼은 부정할 수 없는 게임입니다. 과연 지티에이의 숨은 역사와 재미있는 사실들은 무엇이 있을까요? 지티에이 시리즈는 샘 하우저와 댄 하우저 형제에 의해 탄생했습니다. 스코틀랜드 출신의 하우저 형제는 락과 힙합의 열정적인 형제였죠. 원래 하던 일도 비엠지라는 음반사에서 아티스트 스카웃과 음반 관련 계약을 진행하는 일을 맡았었는데 둘이 일하던 음반사가 계열사 형태의 게임 회사를 설립하면서 하우저 형제는 게임 관련 일을 하게 됩니다. 이 둘은 당시 우연한 기회에 촉망받던 게임 개발자 데이비드 존스를 만나게 됩니다. 그가 기획한 게임을 보고 하우저 형제는 대박을 직감하게 되죠. 그리고 이들이 같이 만든 게임은 이후 전 세계를 뒤흔들게 됩니다. 천구백구십칠 년 셋의 노력으로 지티에이 원이 출시됩니다. 출시와 동시에 폭력적인 이 게임은 사람들에게 많은 인기를 끌게 되죠. 게임의 제목인 지티에이, 그랜드 테프트 오토는 미국 문화권에서 차량 절도 범죄를 의미하는 단어인데요. 게임의 제목부터 차량 절도라니 어떤 게임인지 아마 대충 이해가 가실 겁니다. 말 그대로 총을 쏘고 부수고 납치하고 차를 훔치는 게임이지요. 지금의 지티에이와는 다르게 위에서 아래로 내려다보는 view로 게임이 진행되었고 높은 자유도를 바탕으로 많은 사랑을 받았습니다. 이후 개발자 데이비드 존스는 회사를 떠나고 하우저 형제가 천구백구십구 년 지티에이 투를 출시합니다. 그리고 이때부터 회사의 이름도 락스타 게임즈로 바꿨지요. 이 편에서는 일 편에 비해 세세한 디테일들이 추가되긴 했지만 전작과 같은 top view에서였는지 사람들에게 별로 달라진 게 없다는 비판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이천일 년 비디오 게임의 역사에서 한 획을 긋는 사건이 등장합니다. 바로 지티에이 쓰리의 발매였습니다. 프랜차이즈의 최초 쓰리디 그래픽 게임이었던 지티에이 쓰리는 리버티 시티에서 일어나는 사건들을 배경으로 한 게임이었는데요. 당시에는 오픈 월드를 완벽하게 구현했다는 평을 받으며 혁신적인 게임으로 인정받습니다. 그리고 대박을 터뜨렸죠. 수많은 사람들이 지티에이 쓰리를 플레이하고 싶어했고 이내 삼 탄은 대중적인 성공을 거두게 되는데요. 이어 세를 몰아 이후 락스타 게임즈는 바이스 시티와 산안드레아스도 출시했습니다. 특히 산안드레아스의 경우 이천만 장 이상을 팔아치우며 엄청난 히트를 쳤고 지금도 지티에이 매니아들에게는 시리즈 중에서 최고의 타이틀로 인정받기도 합니다. 이후 사 탄과 오 탄이 출시되면서 지티에이는 진정한 인기 프랜차이즈가 되기 시작합니다. 지티에이 포는 헤일로 쓰리와 해리포터와 죽음의 성물의 기록을 갈아치우며 스물네 시간 안에 가장 많은 수익을 올린 엔터테인먼트 상품에 등극했지요. 그리고 이후 이 기록은 지티에이 파이브가 갈아치우게 되는데요. 지티에이 파이브는 이천이십육 년 현재 최신 시리즈로 지금까지의 락스타 게임즈의 기술과 스토리 창작 능력이 모두 집약된 게임이죠. 출시된 지 많은 시간이 지났지만 지금도 많은 사람들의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지티에이가 성공한 게임 프랜차이즈가 된 이유는 무엇일까요? 우선 게임의 배경이 몰입도를 높인 거라고 할 수 있습니다. 게임에 등장하는 배경과 건물들은 모두 픽션, 즉 허구의 영역입니다. 하지만 자세히 본다면 실제 도시와 매우 닮아있다는 걸 알 수 있죠. 이로 인해 플레이어들은 현실의 삶에서 평소에는 해보지 못했던 것들을 하며 쾌감을 느끼게 되고 게임에 더욱 몰입하게 되는데요. 여기에 스토리 전개도 있을 법한 내용을 넣어 더욱 몰입도를 높이죠. 두 번째로 지티에이가 성공할 수 있었던 이유는 바로 무한한 자유도입니다. 게임 내에서 하고 싶은 건 다 할 수 있죠. 술을 마실 수도 있고 불을 지를 수도 있으며 현실에서는 불가능한 도심 속 레이싱도 할 수 있습니다. 보통 이런 자유도가 높은 게임을 샌드박스 게임이라고 부르는데 사용자가 가상세계를 자유롭게 돌아다니면서 자유로운 플레이를 할 수 있는 게임으로 마인크래프트나 심즈 등이 있죠. 지티에이는 메인 스토리 미션뿐만 아니라 다양한 부가적인 미션들도 많은데 이것들만 플레이한다고 해도 하룻밤은 그냥 날아가 버립니다. 이렇게 게임 플레이가 자유도가 높아 어떤 제약도 받지 않고 플레이어가 하고 싶은 대로 할 수 있는 환경이 지티에이에게 인기를 가져다 주었습니다. 또한 GTA 게임 내부의 세밀한 디테일도 성공 요인 중 하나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지티에이가 쓰리디로 바뀌게 되면서 차를 발로 차면 찌그러진다거나 지티에이 파이브에서 터널에 들어가면 지피에스가 끊긴다거나 하는 디테일들이 게임 내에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디테일들을 찾는 것만으로도 재미를 느낄 수 있고 그 자체가 게임의 매력이 되죠. 하지만 이렇게 인기가 많은 게임인 지티에이도 문제가 한 가지 있습니다. 바로 시리즈 전체를 관통하는 근본적인 문제점인 폭력성과 선정성입니다. 남의 차를 아무 거리낌 없이 훔쳐타고 사람을 죽인다거나 미사일을 쏘는 게 그닥 좋아 보이지는 않죠. 이런 반사회적인 폭력성이 사람들의 지탄을 받았고 그래서 한때 GTA 시리즈는 많은 나라에서 출시가 금지되기도 했습니다. 미국의 사회운동가인 잭 톰슨은 지티에이에 대해 강도 높은 비판을 하기도 하고 전 대선주자 힐러리 클린턴은 GTA 산안드레아스를 통해 게임 산업을 적극 규제하자고 주장하기까지 했었죠. 재밌는 건 락스타 게임즈에서 지티에이 포를 출시하면서 자유의 여신상 얼굴에 힐러리와 비슷한 얼굴을 넣어 이 사건과 힐러리 클린턴을 비꼬았다는 겁니다. 유머 감각 한번 끝내주네요. 지티에이 파이브는 이천십삼 년 출시되자마자 각종 기네스북 기록을 갈아치우기 시작했고 심지어 삼 일 만에 일조 이천억 원어치가 팔려나가면서 어벤져스나 아바타의 흥행 수익을 모두 갈아치우게 됩니다. 그만큼 GTA 시리즈가 많은 사람들의 관심을 받고 있다는 증거겠죠. 후속작인 지티에이 식스는 몇 차례 연기 끝에 이천이십육 년 발매로 예정되어 있는데요. 얼른 지티에이 식스가 나와서 게임을 플레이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